안녕하세요. 맘스주식입니다. HLB가 이아이알 결과가 브이에이아이다, 오에이아이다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회사에서는 공식 입장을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이번 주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사십일 회차 전환가액 삼만 팔천 원으로 이백억 원대를 받아왔다는 사실입니다. 삼만 팔천팔백이십이 원 전환가액인데 이 금액을 제가 일봉상에 이렇게 초록색 선으로 그어 놓았습니다. 삼만 팔천팔백이십이 원. 구월 오일날 초록 동그라미로 윗꼬리 캔들로 거래대금 천억 원 네모박스 터트리고 나서 이렇게 초록 박스를 만든 주체가 있습니다. 공교롭게 박스 중심지점은 삼만 팔천팔백이십이 원. 이번에 발행된 전환가액 삼만 팔천팔백이십이 원입니다. 그러니까 구월 내내 이 박스권 물결을 만든 주체는 삼만 팔천 원대의 전환가액을 만들기 위해서 이러한 박스권 물결을 만들었다라고 저 개인적으로 아줌마 내피셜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박스권을 만든 주체가 있는데 목적 달성을 했으니 일단 위로 위로 튕기는 이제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데 월봉상의 현재 자리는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된 저점 연결 추세선 접지 자리인데 초록 동그라미 구월봉 왼쪽 상단 돋보기로 자세하게 보시면 팔월봉 장대 음봉 몸통 중심 지점을 윗꼬리로 소화하는 구월봉 발생 중인데 접시 갈색선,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된 저점 연결 추세선이 받치고 있습니다. 구월은 이제 이거래일 남았죠. 다음 주 화요일까지 이 자리에서만 잘 버티면은 저점 연결 추세선 접시 자리에서 구월봉이 잘 유지를 한 것인데 이 자리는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나서 큰 상승이 나왔었던 그런 접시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서 일봉상에 삼만 팔천팔백이십이 원을 중심으로 하여 박스권을 만든 주체가 있다. 그러니까 저는 HLB를 백 퍼센트 세력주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자리에서는 이제 육십일선을 자꾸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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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려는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브이에이아이든 오에이아이든 저는 개인적으로 재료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 주도 세력이 위로 가기로 마음을 먹었느냐, 밑으로 가기를 마음을 먹었느냐, 기간 조정을 하기로 마음 먹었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주도 세력이 마음먹은 첫 번째 특징은 육십일선 연보라를 찌르려는 움직임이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육십일선을 찌르고 밀리고 찌르고 밀리고 찌르고 밀리는 그런 과정 속에서 매물대를 소화하고 비로소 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HLB는 월봉상이 현재 너무나 중요한 마지노선 지지 자리이기에 이 자리에서 일봉상 자꾸만 육십일선을 찌르려는 시도가 시월 달에 연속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도 보시면 육십일선을 계속적으로 찌르는 과정이 나오고 나서 비로소 큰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 연보라 육십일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육십일선을 검은봉으로 장대 음봉인 것 같지만 시초가 십오 퍼센트 띄우고 종가 이 퍼센트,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걸 거분봉이라고 부르는데 이 거분봉이 연보라 육십일 선을 찌르고 밀린다. 그리고 다시 육십일 선을 강하게 뚫어내는 양봉, 밀리지만 다시 올라오고 눌리지만 다시 육십일 선 위로 솟구치려는 초록 화살표 육십일 신고가 양봉이 나옵니다. 그래서 자꾸만 자꾸만 육십일 선을 끌어내리는 작업이 이렇게 몇 달 동안 지속이 되면은 그 에너지를 바탕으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그런데 육십일 선을 이렇게 찌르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박스권을 만든 주체가 있었는데 이 박스권을 만든 주체가 이 박스 상단을 돌파하고 이 위로도 갈 수 있었지만 이렇게 하단이 금이 가면서 하단이 완전히 깨지고 이 박스 높이만큼 거의 떨어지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자리를 잡아가는 중으로 육십일 선을 찌르고 밀리고 찌르고 밀리는 그런 시도가 몇 달 동안 지속이 되다가 스타트, 그러니까 주도 세력이 준비가 되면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삼만 팔천팔백이십이 원에 전환가액이 발행했고 이백억 원을 넣은 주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리픽싱도 물론 생각을 해야 되겠지만 현재 자리에서 더 밀리기에는 너무나 위험 부담이 크므로 위로 위로 육십일 선을 찌르려는 시도가 계속 연속이 되면서 월봉상의 이 중요한 저점 연결 추세선을 타고 가면서 이렇게 기간 조정 박스권 물결을 만들면은 육이든 칠이든 올라갈 수 있는 에너지를 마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전히 간암 신약 승인 기대감이 있기에 앞으로 일봉상에 육십일 선을 계속 힘있게 찌르려는 시도가 하반기에 연속이 되는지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